이번에는 임대인에게 적법하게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였지만 부동산 인도 소장을 받은 경우에 어떻게 답변서를 작성하는지 알아볼 텐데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답변서를 작성할 때 알아야 할 관련 규정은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고, 사례를 통하여 어떠한 방법으로 답변할 수 있는지, 답변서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기재하는지, 부동산을 인도할 의무가 없다는 사실은 어떻게 증명할 수 있는지 확인하여 답변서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샘플과 함께 영상을 시청하시면 내용들을 더욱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임대인과 임차인은 계약을 갱신하기 위해 의사표시를 해야 합니다. 그러나 만일 임대인이 계약갱신을 거절한다면 임차인은 임차인의 권리로서 주택임대차 보호법에 의한 계약갱신 요구권을 한번 행사할 수 있는데요. 이때 계약갱신 요구권은 서로 간 의사표시 없이 계약을 갱신하기로 합의한 묵시적 갱신과는 다르게 구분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묵시적 갱신으로 계약갱신 요구권이 소멸되었다고 주장한다면 임차인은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묵시적 갱신으로 계약갱신 요구권도 소멸되었으니 부동산을 인도하라는 임대인에게 작성할 수 있는 답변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18년 6월 15일 정모 씨는 이모 씨 소유의 주택에 대해 임차기간을 2년으로 하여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2년이 지난 후 정모 씨와 이모 씨는 계약갱신에 대하여 아무도 의사표시를 하지 않았으므로 정모 씨는 계속해서 주택에서 거주하고 있었는데요. 또다시 2년이 지나고 계약 종료 시점이 다가오는 2022년 3월경 해당 주택에서 거주하고 있던 정모 씨에게 이모 씨로부터 계약을 갱신하지 않겠다는 문자가 왔습니다. 그래서 정모 씨는 임대차보호법에 있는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였지만 이모 씨의 입장은 달랐는데요. 2년 전 묵시적 갱신으로 이미 정모 씨의 계약갱신 요구권이 행사되었다는 것입니다. 묵시적 갱신으로 계약이 갱신된 것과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는 것은 다르다고 이야기했습니다. 하지만 이모 씨는 여전히 의사표시를 했으니 정모 씨에게 부동산을 인도하라고 우기며 결국은 정모 씨에게 부동산 인도소송까지 제기하였는데요. 이에 억울한 정모 씨는 답변서를 작성하려고 합니다.
우선 피고가 원고의 청구를 다투는 경우에는 소장 부본을 송달받은 날부터 30일 이내에 원고의 청구를 반박하는 내용을 기재한 답변서를 제출해야 합니다. 만일 답변서를 제출하지 않으면 피고가 자백한 것으로 간주하여 변론 없이 피고 패소의 판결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고는 원고의 주장을 파악하여 원고의 주장을 인정하거나 부인하거나 항변하는 방법으로 답변할 수 있으므로 피고가 답변하고자 하는 사항을 정확히 구분하여야 합니다. 그리고 부인하는 사실이나 항변에 대해서는 그 이유가 무엇인지 증거자료를 통하여 구체적으로 반박하여 입증하여야 합니다. 답변서는 소장의 청구 취지에 대한 답변과 청구 원인에 대한 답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번 사례에서 피고는 원고 청구의 전부 기각을 구하므로 청구 취지에 대한 답변은 원고의 청구를 기각한다. 소송 비용은 원고가 부담한다라고 기재합니다. 다음 청구 원인에 대한 답변은 내가 원고의 주장에서 어떤 부분을 반박할지 간단 명료하게 작성하는 것이 중요하므로 목차로 나누어 함께 작성해 보겠습니다. 우선 원고 주장의 요지는 원고가 소장을 통해 피고에게 무엇을 청구하고 청구한 이유가 무엇인지 간략하게 기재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원고의 주장에 대하여 내가 인정하는 부분과 부인하는 부분을 나누어 나의 답변 방향을 알리기 위한 항목입니다. 이번 사례에서 원고의 주장은 피고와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후 한번 계약갱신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피고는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원고가 갱신을 거절했으므로 임대차 계약이 해지되어 부동산을 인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피고는 원고에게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한 적이 없었는데요. 그래서 원고의 주장을 반박하기 위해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사실만 인정하고 나머지 주장들은 부인하였습니다. 원고의 주장을 반박하는 항목에서는 원고와 피고의 관계를 설명하고 원고의 청구가 어떠한 사유로 부당한지 기재하였습니다. 가장 먼저 사건의 배경을 파악하기 위한 원고와 피고와의 관계에서 원고는 이 사건 부동산의 소유자이고 피고는 임차인임을 기재하였습니다. 다음 사건의 발생 경위에서는 원고의 주장들이 어떠한 이유로 사실과 다르고 부당한지를 확인하는 항목입니다.
그래서 원고와 피고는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후 한 번의 묵시적 갱신이 이루어진 사실과 그 뒤에 원고가 계약갱신 거절 의사를 표시하여 피고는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한 사실을 기재합니다. 그리하여 피고의 계약갱신 요구권은 소멸되지 않아 임대차 계약을 갱신할 수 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피고는 주택임대차보호법에 의하여 임차인으로서 한 번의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묵시적 갱신은 임대인이 계약갱신 기간 동안 임차인에게 의사표시를 하지 않은 경우 전 임대차와 동일한 조건으로 다시 임대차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원고와 피고 사이에 묵시적 갱신이 이루어진 것은 피고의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와 다르다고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피고의 계약갱신 요구권은 묵시적 갱신으로 소멸되지 않으므로 피고는 원고에게 임대차 계약의 갱신을 요구할 수 있다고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소결론은 원고와 피고의 임대차 계약은 2020년경에 묵시적 갱신되었고 2022년경에는 피고의 갱신 요구권으로 계약이 갱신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피고는 원고에게 부동산을 인도할 의무가 없다고 기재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은 위에서 작성한 청구원인에 대한 답변 내용에 따라 원고의 청구를 기각하여 달라고 기재하여 답변서를 완성합니다. 입증 방법이란 나의 주장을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말하며 청구원인에 대한 답변에서 함께 기재해 주었던 증거들을 순서대로 제출합니다. 그리고 모두 작성한 답변서는 사건이 진행 중인 법원에 제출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부동산 인도 소장을 송달받은 피고가 갱신 요구권을 적법하게 행사하였다고 항변하는 답변서를 살펴보았는데요. 좀 이해가 되셨나요? 답변서는 피고가 소장 부분을 송달받은 뒤 30일 이내에 원고의 주장을 인정하거나 부인하는 방법으로 답변해야 하며 만일 답변하지 않는다면 원고의 청구가 인용됩니다. 그래서 이번 사례에서 피고는 원고에게 계약갱신 요구권을 행사할 수 있으므로 원고의 주장이 부당하다고 답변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상황에 맞게 답변서를 작성해보세요.